1700년 바베이도스 새벽 4시 사탕수수 밭에서 300명의 노예가 일어났는데 그들의 평균 수명은 단 7년이었다. 왜일까? 이유는 설탕이었다. 이것은 단순한 식량의 역사가 아니라 중독의 역사였고 제국의 역사였으며 착취의 역사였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깊이 있는 역사 이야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오늘날 평균적인 사람은 연간 40kg의 설탕을 섭취하는데 500년 전 유럽인은 평생 동안 그만큼도 먹지 못했다. 무엇이 바뀌었는가? 착취의 방식이 바뀌었다. 설탕은 왕의 음식에서 대중의 중독 물질로, 사치품에서 필수품으로, 희귀한 향신료에서 어디에나 있는 독약으로 변했다. 이 변화 뒤에는 제국이 있었고 노예가 있었으며 자본이 있었다. 1096년 십자군 전쟁이 벌어졌다. 유럽의 기사들이 중동에서 처음으로 설탕을 맛봤는데 그들은 충격을 받았다. 그때까지 유럽인들이 아는 가장 단 것은 꿀이었는데 설탕은 전혀 다른 수준이었다. 한 베네치아 상인이 기록했다. 이것은 꿀이 아니었다. 천국의 맛이었다. 입에 넣는 순간 녹아내렸고 혀 위에서 폭발했으며 몸 전체가 그것을 갈망했다. 하지만 가격이 문제였다. 1파운드의 설탕은 금 1온스와 같았고 오직 왕과 귀족만이 살 수 있었다. 13세기 영국에서 설탕 1파운드는 노동자의 한 달 임금이었다. 이것은 단순한 향신료가 아니라 권력의 상징이었고 부의 과시였으며 사회적 지위의 증명이었다. 왕실 연회에서 설탕 조각상이 등장했는데 먹을 수 없는 설탕 예술품에 수백 파운드가 사용되었다. 낭비가 곧 권력이었다. 1453년 콘스탄티노플이 함락되면서 동방 무역로가 차단되었다. 베네치아 상인들의 설탕 독점이 흔들렸고 유럽은 새로운 공급원을 찾아야 했다. 포르투갈은 대서양의 섬들에 사탕수수를 심기 시작했다. 마데이라, 상투메, 카나리아 제도에서였다. 하지만 규모가 작았고 유럽의 수요를 감당할 수 없었다. 그때 콜럼버스가 나타났다. 1492년 콜럼버스가 카리브해에 도착했을 때 그는 곡물을 심지 않았다. 대신 사탕수수를 심었다. 왜일까? 금을 찾아서 떠났지만 금은 없었고 그가 찾은 것은 더 가치 있는 것이었다.
완벽한 기후, 비옥한 토양, 풍부한 빗물이었다. 카리브해는 사탕수수의 천국이었다. 1493년 두 번째 항해 때 그는 사탕수수 묘목을 가져왔고 히스파니올라 섬에 심었다. 그것이 시작이었다. 하지만 사탕수수는 노동집약적 작물이었다. 심고, 자르고, 운반하고, 분쇄하고, 끓이는 모든 과정에 막대한 인력이 필요했다. 스페인 정복자들은 원주민을 강제로 일을 시켰는데 원주민들은 유럽에서 온 질병에 면역이 없었다. 천연두, 홍역, 독감이 퍼졌고 히스파니올라 섬의 원주민 인구는 1492년 25만 명에서 1550년 500명으로 감소했다. 99.8% 감소였다. 노동력이 필요했다. 그래서 아프리카에서 노예를 데려왔다. 1518년 첫 아프리카 노예선이 카리브해에 도착했다. 처음에는 소규모였다. 연간 수백 명 정도였다. 하지만 설탕 수요가 폭발하면서 규모도 폭발했다. 1700년대에는 연간 8만 명이 대서양을 건넜다. 그들 중 15%는 항해 중에 죽었다. 좁은 배 안에서 쇠사슬에 묶인 채로 8주를 보냈기 때문이다. 1650년 바베이도스 섬 전체가 변했다. 섬이 하나의 거대한 설탕 공장이 되었고 숲은 사라지고 사탕수수만 남았다. 섬의 80%가 플랜테이션이었고 나머지 20%는 가공시설과 주거지였다. 생물 다양성은 파괴되었고 토양은 고갈되었으며 물은 오염되었다. 하지만 설탕은 계속 생산되었다. 플랜테이션 소유주 토마스 트라이온은 이렇게 기록했다. 노예들은 하루 18시간 일한다. 수확기에는 20시간이다. 밤에도 제분소가 멈추지 않는다. 사탕수수는 베자마자 24시간 안에 가공해야 하기 때문이다. 지연되면 당도가 떨어진다. 그래서 노예들은 밤낮 교대로 일한다. 수확기는 6개월 지속되는데 그 기간 동안 노예들은 하루 4시간만 잔다. 노예 한 명의 가격은 설탕 600파운드였고 평균 수명은 7년이었다. 왜 7년일까? 계산이 나왔기 때문이다. 노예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비용과 새 노예를 사는 비용을 비교했을 때 새로 사는 것이 더 저렴했다. 플랜테이션 소유주들은 장부에 적었다. 노예 한 명이 7년 동안 일하면 설탕 4,200파운드를 만들어내고 그것이 200파운드의 이윤을 낸다고 했다.
이것이 그들의 경제학이었다. 제분소에서 한 노예가 넘어져 팔이 기계에 끼었다. 감독관이 칼을 꺼냈는데 기계를 멈추는 것보다 팔을 자르는 것이 더 빨랐기 때문이다. 기계를 멈추면 30분의 생산이 손실되었고 그것은 설탕 50파운드였으며 이윤 2파운드였다. 노예의 팔보다 가치 있었다. 비명이 터졌고 기계 소리는 계속되었으며 팔은 떨어졌다. 다른 노예들은 이를 멈추지 않았다. 멈추면 채찍이 기다렸기 때문이다. 이것이 설탕이 만들어지는 과정이었다. 한 의사가 기록을 남겼다. 노예들의 손은 항상 상처투성이다. 사탕수수의 날카로운 잎이 피부를 베기 때문이다. 상처는 감염되고 감염은 열병으로 이어지며 열병은 죽음으로 끝난다. 하지만 치료는 없다. 치료하는 것보다 새 노예를 사는 것이 싸기 때문이다. 한 노예가 열병으로 쓰러지면 그는 숙소로 끌려갔다. 거기서 혼자 죽었다. 의사도 약도 없었다. 시신은 아침에 수거되어 사탕수수 밭에 묻혔다. 비료가 되기 위해서였다. 1700년에서 1810년 사이 아프리카에서 1200만 명이 배에 실렸다. 그중 200만 명이 항해 중에 죽었고 나머지는 사탕수수 밭으로 갔다. 이것은 역사상 가장 큰 강제 이주였다. 어떻게 조직되었을까? 거대한 산업 구조가 있었다. 유럽 상인들이 아프리카 해안에 요새를 지었고 현지 부족장들과 거래했다. 부족장들은 전쟁 포로를 팔았고 때로는 자기 백성도 팔았다. 대가는 총, 화약, 직물, 럼주였다. 노예들은 해안의 요새에 수개월 동안 감금되었다가 배에 실렸다. 배 안은 지옥이었다. 성인 남자에게 주어진 공간은 가로 180cm, 세로 40cm였다. 누울 수는 있지만 앉을 수는 없었다. 화장실은 없었다. 배설물은 바닥에 쌓였다. 역한 냄새가 가득했고 병이 퍼졌으며 약한 자들은 죽었다. 배가 흔들릴 때마다 시체가 산 사람 위로 굴러다녔다. 역사가 에릭 윌리엄스는 이렇게 말했다. 설탕이 대서양 노예 무역을 만들었다. 노예 무역이 산업혁명을 만들었고 산업혁명이 현대세계를 만들었다. 무슨 뜻일까? 노예 무역으로 벌어들인 돈이 영국의 은행에 쌓였고 그 돈이 공장을 지었으며 공장이 산업혁명을 일으켰다. 리버풀의 상인들은 노예를 팔아 부자가 되었고 그 돈으로 면직 공장을 지었다.
브리스톨의 은행가들은 플랜테이션에 투자했고 그 이윤으로 철도를 건설했다. 숫자로 보면 명확하다. 1700년 영국의 설탕 수입량은 연간 1만 톤이었는데 1800년에는 15만 톤으로 증가했다. 100년 동안 15배가 늘어난 것이다. 같은 기간 노예 무역도 15배 증가했다. 우연이 아니었다. 설탕 1파운드는 노예 노동 3시간이었다. 영국인이 설탕을 더 많이 먹을수록 더 많은 노예가 필요했다. 그렇다면 누가 이 설탕을 먹었는가? 모두가 먹었다. 1750년까지 설탕은 귀족만의 사치품이 아니었다. 런던의 노동자도 먹었고 맨체스터의 공장 노동자도 먹었으며 광부도 먹었다. 왜일까? 가격이 떨어졌기 때문이다. 대량 생산이 가격을 낮췄고 낮은 가격이 소비를 증가시켰으며 증가한 소비가 더 많은 생산을 요구했다. 악순환이었다. 1750년 런던에서 설탕은 사치품에서 필수품으로 바뀌었다. 모든 빵집마다 설탕빵을 팔았고 차에 설탕을 넣는 것이 유행이 되었다. 차와 설탕의 결합은 영국 노동자 계급의 삶을 바꿨다. 아침에 일어나면 설탕을 넣은 차를 마셨고 점심에는 설탕빵을 먹었으며 저녁에도 단차를 마셨다. 왜 이렇게 됐을까? 공장 노동이 퍼지면서 시간이 없어졌기 때문이다. 예전에는 집에서 요리했지만 이제는 12시간 공장에서 일했다. 빠르고 값싼 에너지가 필요했다. 설탕이 답이었다. 설탕은 즉각적인 에너지를 제공했고 배고픔을 억제했으며 값이 쌌다. 완벽한 조합이었다. 의사 프레드릭 슬레어는 경고했다. 설탕이 치아를 썩힌다. 설탕이 몸을 망친다. 설탕은 독이다. 그는 1684년 논문에서 설탕과 충치의 연관성을 입증했다. 상류층의 치아를 조사했는데 설탕을 많이 먹는 사람일수록 치아가 나빴다. 그는 국회에 설탕세를 제안했다. 담배처럼 과세하자는 것이었다. 하지만 아무도 듣지 않았다. 왜일까? 설탕 산업의 로비가 강력했기 때문이다. 웨스트인도 설탕 플랜테이션 소유주들은 런던에 사무소를 두고 있었고 국회의원 50명을 후원했으며 신문에 광고를 냈다. 설탕은 건강에 좋다. 설탕은 에너지를 준다. 설탕은 영국의 번영이다. 거짓이었지만 효과적이었다. 1800년까지 영국인은 1인당 연간 8kg의 설탕을 먹었고 노동자 임금의 10%가 설탕에 쓰였다.
빵보다 많은 돈이었다. 한 가족의 주간 예산을 보면 밀가루 6펜스, 설탕 4펜스, 차 3펜스였다. 설탕이 두 번째로 큰 지출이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뇌가 설탕을 원했기 때문이다. 현대 신경과학이 밝혀낸 바에 따르면 설탕은 도파민을 방출한다. 도파민은 보상 시스템을 활성화하고 더 많은 설탕을 원하게 만든다. 중독 메커니즘과 같다. 코카인이 도파민 수치를 150% 올린다면 설탕은 135% 올린다. 차이는 미미하다. 쥐 실험이 이를 증명한다. 쥐에게 설탕물과 코카인을 선택하게 하면 94%가 설탕물을 선택한다. 설탕이 더 중독성이 강하다는 뜻이다. 인간도 마찬가지다. 설탕을 끊으려고 하면 금단 증상이 나타난다. 두통, 피로, 불안, 짜증이 생긴다. 마약 중독자의 금단 증상과 비슷하다. 이것은 선택이 아니라 중독이었다. 18세기 런던 노동자는 자신이 중독되었다는 것을 몰랐다. 그저 설탕이 맛있고 에너지를 주며 값이 싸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뇌는 이미 포로가 되어 있었다. 1833년 영국이 노예제를 폐지했을 때 노예 소유주들은 보상을 받았다. 영국 정부는 2천만 파운드를 지급했는데 당시 국가 예산의 40%였다. 누가 받았는가? 플랜테이션 소유주, 은행가, 투자자들이었다. 노예 한 명당 평균 40파운드가 지급되었다. 총 4만 6천 명의 노예 소유주가 보상을 받았다. 하지만 노예들은 아무것도 받지 못했다. 그들은 자유를 얻었지만 땅도 돈도 기술도 없었다. 어디로 가야 했을까? 다시 플랜테이션으로 돌아갔다. 이번에는 계약 노동자로였다. 형식은 바뀌었지만 실질은 같았다. 플랜테이션은 계속 운영되었는데 이번에는 계약 노동자가 일했다. 인도와 중국에서 온 사람들이었다. 영국 식민지 관리들은 인도에서 계약 노동자를 모집했다. 카리브해로 가면 땅을 준다. 5년만 일하면 자유다. 거짓말이었다. 5년 계약이 끝나면 빚이 남아 있었다. 배사, 숙박비, 식비가 임금에서 공제되었기 때문이다. 빚을 갚으려면 계약을 연장해야 했다. 10년, 15년 평생이었다. 그들은 형식상으로는 자유로웠지만 빚에 묶여 있었다.
이것을 채무 노예제라고 한다. 쇠사슬 대신 장부가 있었고 채찍 대신 이자가 있었으며 감시인 대신 회계사가 있었다. 지배하는 방법만 달라졌을 뿐 착취는 계속되었다. 1838년부터 1917년 사이 150만 명의 인도인과 중국인이 계약 노동자로 카리브해, 피지, 모리셔스, 남아프리카로 갔다. 그들 중 25%는 계약 기간 중에 죽었다. 노예제 때와 비슷한 사망률이었다. 왜일까? 노동 조건이 같았기 때문이다. 하루 12시간 노동, 최소한의 식사, 열악한 숙소, 의료 지원 없음이었다. 1900년까지 세계 설탕 생산량은 1100만 톤에 달했는데 이는 1800년의 7배였다. 그렇다면 누가 이익을 받는가? 런던과 암스테르담의 은행가들, 리버풀의 상인들, 파리의 정제업자들이었다. 그들은 단 한 번도 사탕수수를 만진 적이 없었다. 그들은 장부만 받고 숫자만 계산했으며 이윤만 챙겼다. 한 영국 은행가의 편지가 남아있다. 설탕 사업은 완벽했다. 원료는 거의 공짜였고 노동력 또한 거의 공짜였다. 수송비가 유일한 비용이었으며 나머지는 모두 이윤이었다. 그가 말한 거의 공짜 노동력은 사람들이었다. 이름이 있고 가족이 있으며 꿈이 있는 사람들이었다. 하지만 차가운 장부 위에서 그들은 오직 숫자로만 기록되었다. 오늘날 설탕은 어디에나 있다. 빵에도 들어가고 소스에도 들어가며 심지어 건강식품에도 들어간다. 샐러드 드레싱, 케첩, 스파게티 소스, 요거트, 시리얼, 에너지바 모두에 설탕이 들어간다. 왜일까? 중독성이 있기 때문이다. 식품회사들은 이를 안다. 1970년대 식품 산업이 발견한 것이 있다. 행복 포인트였다. 설탕 함량을 조절해서 뇌가 가장 강하게 반응하는 지점을 찾는 것이었다. 너무 적으면 효과가 없고 너무 많으면 역겹다. 딱 적당한 지점이 있다. 식품회사들은 수백 번의 실험을 통해 이 지점을 찾아냈다. 코카콜라 한 캔에는 설탕 39g이 들어간다. 각설탕 10개 분량이다. 왜 39g일까? 37g은 약하고 41g은 너무 달다. 39g이 완벽하다. 뇌가 가장 강하게 반응하는 지점이다.
이것은 우연이 아니라 과학이다. 미국인은 연간 평균 68kg의 설탕을 먹는데 이는 1인당 하루 22티스푼으로 세계보건기구 권장량의 4배다. 권장량은 하루 25g, 약 6티스푼이다. 하지만 평균 미국인은 88g을 먹는다. 어디서 오는 걸까? 직접 넣는 설탕은 10%에 불과하다. 나머지 90%는 가공식품에 숨어 있다. 결과는 명확하다. 전 세계 당뇨병 환자는 5억 3,700만 명으로 1980년의 4배이며 매년 150만 명이 당뇨병으로 죽는다. 비만율도 폭증했다. 1975년 세계 비만율은 5%였는데 2023년에는 13%다. 40년 만에 3배 증가였다. 미국은 더 심각해서 성인의 42%가 비만이다. 이것은 개인의 선택 문제일까? 아니다. 거대한 산업 구조의 문제다. 식품 산업은 연간 5천억 달러를 벌어들이는데 그들은 설탕을 56가지 다른 이름으로 숨긴다. 과당, 포도당 시럽, 맥아당, 덱스트로스, 자당, 옥수수 시럽 등이다. 일반 소비자는 구분할 수 없다. 한 식품 라벨을 보자. 성분의 밀가루, 물, 포도당 시럽, 전화당, 메가엑기스, 덱스트로스. 설탕이 몇 개일까? 5개다. 하지만 각각 다른 이름으로 표시되어 있어서 소비자는 모른다. 이것은 의도적이다. 식품회사들은 법적으로 성분을 양이 많은 순서대로 표시해야 한다. 만약 설탕으로 통합 표시하면 첫 번째가 된다. 하지만 여러 이름으로 나누면 중간이나 뒤로 밀린다. 당신은 자신이 무엇을 먹는지 알고 있는가? 대부분은 모른다. 식품 산업이 모르게 만들었기 때문이다. 500년 전 설탕은 왕의 음식이었는데 오늘날 설탕은 가난한 사람들이 가장 많이 먹는다. 무엇이 바뀌었을까? 착취하는 방법이 더 교묘해졌다. 이제 채찍은 필요 없다. 화려한 광고가 그 자리를 대신한다. 억압하던 쇠사슬도 사라졌다. 대신 그곳엔 지독한 중독이 있다. 거친 노예선 또한 더는 필요하지 않다. 우리 곁엔 이미 슈퍼마켓이 있기 때문이다. 역사가 시드니 민츠는 이렇게 말했다. 설탕의 역사는 자본주의의 역사다. 달콤함은 착취의 맛이었다. 과거에는 노예의 피가 섞여 있었고 현재에는 소비자의 건강이 희생되고 있다.
구조는 바뀌었지만 본질은 같다. 소수의 이윤을 위해 다수가 희생된다. 오늘 당신이 마신 음료를 생각해보라. 그 안에 얼마나 많은 설탕이 들어있는가. 캔 뒷면을 보면 당류 39g이라고 적혀 있다. 무려 각설탕 10개 분량이다. 이 설탕은 어디서 왔는가? 브라질의 사탕수수 밭에서 왔다. 누가 수확했는가? 하루 임금 $5를 받는 계약 노동자들이다. 누가 이익을 보는가? 음료회사와 정제회사, 그리고 유통회사다. 그들의 연간 이윤은 지금도 수십억 달러에 달한다. 이것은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현재 진행형이다. 2023년 브라질 사탕수수 농장에서 현대판 노예제가 발견되었다. 노동자들이 빚에 묶여 탈출할 수 없었다. 1833년과 무엇이 다른가? 이름만 바뀌었다. 노예 대신 계약 노동자, 쇠사슬 대신 부채, 감시인 대신 회계사다. 역사는 반복되지 않지만 운율을 맞춘다. 1700년에는 바베이도스 노예가 7년을 살다가 죽었다. 2025년에는 당뇨병 환자가 평균 10년 일찍 죽는다. 1700년에는 설탕 1파운드는 노예 3시간 노동이었다. 2025년에는 설탕 1파운드는 수명 3시간 감소다. 숫자만 바뀌었다. 본질은 같다. 당신은 그 운율을 들을 수 있는가? 당신이 마신 콜라 한 캔이 거대한 산업 구조를 지탱한다. 당신이 먹은 케이크 한 조각이 착취를 계속하게 한다. 개인의 선택이 집단의 운명을 만든다. 하지만 개인만 탓할 수 없다. 거대한 산업이 중독을 만들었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첫째, 알아야 한다. 무엇을 먹는지, 어디서 왔는지, 누가 만들었는지. 둘째, 선택해야 한다. 중독에서 벗어날 것인가, 거대한 산업의 일부로 남을 것인가. 셋째, 요구해야 한다. 투명성, 공정한 임금, 건강한 대안을. 개인의 변화가 모이면 거대한 기업들이 흔들린다. 500년 된 구조도 무너질 수 있다. 설탕의 역사는 인류의 역사다. 욕망, 착취, 중독, 이윤의 역사다. 하지만 변화의 역사이기도 하다. 노예제는 폐지되었다. 비록 다른 형태로 돌아왔지만 담배 규제는 성공했다. 흡연율이 절반으로 줄었다. 설탕도 가능하다.
이미 시작되었다. 설탕세, 광고 규제, 학교 급식 개선. 작지만 의미 있는 변화들이다. 역사는 끝나지 않았다. 당신이 쓰고 있다. 오늘 당신의 선택이 내일의 역사가 된다. 설탕을 선택할 것인가, 건강을 선택할 것인가, 중독을 선택할 것인가, 자유를 선택할 것인가, 착취 구조의 일부가 될 것인가, 변화의 시작이 될 것인가. 선택은 당신의 것이다.